조금 전에 저 증인 선서하신 18분 앞으로 좀 나와 주시겠습니까? 수사는 안 합니까?
네, 수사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방통위를 특별수사본부를 만들어 놓은 이 방식이 이 정권의 권력 운용 방식입니다. 이걸 연성독재, 연성파시즘이라고 부릅니다. 백색독재, 백색파시즘이라고 부릅니다. 형식은 삼권 분립과 그리고 형식 기구들을 작동하지만 내용으로 보면 다른 수단에 의한 민주주의라고도 부릅니다. 여러분들이 바로 그 수단입니다. 국민들은 깜짝 놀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18분이 지금 방통위에 파견됐었거나 현재 8명 또 감사관까지 9명이 외부에서 와서 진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파견 명령 받아서 왔을 뿐이지만 공무원은 국민 전체에 대한 봉사자입니다. 그리고 정치적 중립을 법으로 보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정권의 도구로서 일하고 있습니다. 방통위는 특별수사본부로 전락했습니다.